제곱미터당, 제곱인치당 얼마? 제곱인치당 구십억 개. 구십억 개의 구멍이 있어. 대단하죠? 이게 인류가 만들어낸 최고의 과학품이야. 그래서 이게 없으면 후라이팬도 못 만들고, 후라이팬에 고어텍스가 깔렸어요. 어, 그래서 그걸 membrane이라고 그러는데, 이 membrane은 음, 어, membrane B R A N E. 이 membrane이 깔렸는데 우리 세포가 뭐가 돼? 세포가 뭐예요? Cell membrane이야. 이게 막이라는 뜻이거든. 막. 이거는 뭐예요? 세포. 그럼 이거는 세포막이지, 영어로. 이 세포막은 안에 있는 세포가 태어날 때 가져온 수분을 그대로 다 말르면 죽는 거야. 우리가 이제 죽는, 늙는 거야. 그러면 늙은 사람은 뭐가 변했냐면 세포의 물이 그만큼 없어진 거야. 그게 나이야. 근데 그 세포에는 다시 물이 들어갈 수가 없게 돼 있는 거야. 구조가 나가기만 해. 이제 이해가죠? 이건 고어텍스와 같아. 이 membrane이라는 게, membrane이라는 게 고어텍스의 특성이야, 이게. 그러면 cell membrane 하면은 세포막. 이거를 통과하는 게 고어텍스야. 이제 이해가죠? 그러면 이, 이거를 cell membrane과 고어텍스는 고어텍스도 <clears throat> 음, 고어텍스도 고어텍스 membrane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고어텍스 membrane 필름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고어텍스 membrane 필름이 후라이팬에 깔려 있는 거야. 이 고어텍스 membrane 필름이 후라이팬에 안 깔리면 후라이팬에 물기가 스며들어가지고 녹이 나고 그 음식물 하면 되나? 그럼 음식이 하룻밤 사이에도 녹이 생겨요. 기름이 침투하고. 그럼 그걸 막는 게 이거예요. 고어텍스 membrane 막. 고텍스, 고어텍스 막으로 후라이팬을 막아줘야 되고, 정밀한 기계는 이 고어텍스 membrane 필름으로 덮어버려요.